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그 양변기의 유선 줄, 그러니까 변기 레버 왔다 갔다 하는 거, 물 내리는 거 고장나면 임시 방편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철사선을 어, 줄 철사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이게 유선이면은 여기다가 밑에 이렇게 철사를 연결하고 또 이렇게 연결한 거 보이시죠? 돌돌 감아야 돼요. 여기도 철사를 빙빙 감아서 줄이 끊어진 거 길이가 연결하기 힘든 거 이렇게 이렇게 길이를 연장시켜 줍니다. 이만큼 이만큼요. 그럼 레버를 올렸다 내렸다 할 때 물이 잘 내려갑니다. 네. 이 유선 구슬줄을 이렇게 묶으려고 하지 마세요. 잘 떨어집니다. 미, 매끄러워서요. 물도 있고 하니까. 감사합니다. 음. 길이 연장하기.